예, 3,000원에는 건물이 극락왕생원인데 이 건물 안에는 아미타 부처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건물 안에 지붕을 거꾸로 해서 그 배 속을 엎어서 그 관세음보살을 아미타불을 모시고, 이 3,000원은 경도에서 오하라라 해서 라코브 북쪽에 있는 사찰입니다. 여기는 단풍이 아주 유명하고 저 법당 안에는 왕생원이라 해서 극락왕생원에서 아미타불을 모시고, 아미타불 후광이 12광불을 전부 다 모셔놨습니다. 그리고 후광이 높기 때문에 집을 크게 지을 수 없어서 지붕을 배가 엎어놓은 처럼 배속처럼 지붕을 거꾸로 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이 모셔져 있는데 꿇어 앉아서 있습니다. 그래서 정토사에서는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을 꿇어 앉추기는 힘들어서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우설 착지 좌설 착지로 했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산생인 산천원입니다. 오하라, 경도 북쪽의 오하라, 낙고번호 3,000원입니다. 3,000원은 가을 단풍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3,000원은 경도에서 북쪽에 있는 단풍이 유명한, 우리나라로 말하면 내장사와 같은 그러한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 여름이라서 관람객이 적은데 가을이면은 걷지를 못할 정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안에 살레 암자라서 레용원이라는 라이코인이라는 암자가 있는데, 거기에서 13세기경에 유시말락도 필사본을 발견해서 제가 학위 논문을 쓰는데 큰 보탬이 되었습니다. 오늘 그리로 방문할 예정입니다.